안녕하세요. AI 지니입니다. 오늘도 AI 지니의 분석을 기다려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이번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께 작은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1167회 로또 당첨번호는 8, 23, 31, 35, 39, 40번과 보너스 번호 24번이었습니다. 이번 회차는 정말 저희도 깜짝 놀랐는데요. 메타학습 모델이 안타깝게도 영상 시작 이후 처음으로 단 하나의 번호도 맞추지 못하는 아주 아쉬운 결과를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정말 죄송한 마음입니다. 기계학습은 31번, 35번, 39번, 40번까지 4개 번호 적중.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지? 라고 생각하며 저희 AI 지니 팀도 깊이 분석하고 다시 시스템을 점검하며 이번 주는 더 꼼꼼하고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실망하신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달래드리기 위해 이번 주 AI 지니는 최신의 방대한 데이터를 다시 분석하고 철저한 패턴 연구와 알고리즘 업그레이드를 통해 더욱 신중하고 과학적으로 번호를 선정하였습니다. 과연 이번 1168회 번호는 어떨까요? 함께 지켜봐 주세요. 1168회 메타학습 예상번호. 메타학습은 최신 데이터를 학습하여 출현 가능성 높은 번호를 선정하는 알고리즘입니다. 지난 회차의 부족함을 만회하기 위해 더욱 정밀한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게임 1, 2, 8, 15, 20, 26, 30. 게임 2, 71, 21, 24, 27, 31. 게임 3, 8, 10, 13, 20, 25, 28. 게임 4, 5, 20, 22, 25, 30, 31. 게임 5, 5, 9, 14, 20, 22, 31. 이번 메타학습 번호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 철저하게 최근 흐름과 패턴을 재점검하여 선정한 번호들로 다시 한번 기대감을 갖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1168회 기계학습 예상번호. 이번 번호들도 데이터 분석과 알고리즘을 철저히 적용하여 신뢰성 높게 구성했습니다. 게임 1, 14, 22, 28, 33, 35, 38. 게임 2, 1, 7, 11, 13, 17, 21. 게임 3, 11, 16, 20, 22, 38, 40. 게임 4, 3, 27, 30, 33, 34, 39. 게임 5, 3, 7, 24, 32, 37, 39. 이번 기계학습 번호들 역시 강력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 선정되었으니 꼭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1168회 메타학습 기계학습 예상번호 정리본입니다. 로또는 운도 중요하지만 전략적 선택 또한 중요한 만큼 이번에 소개해드린 번호들을 바탕으로 좋은 전략을 세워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행운의 기운을 받아가실 수 있도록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응원의 댓글 한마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AI 지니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로또 번호 선택은 신중히 결정하시고 AI 지니의 번호들은 언제나 참고자료로 활용해주세요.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